퇴근하겠습니다.
부장님, 오늘 하루도 고생 많으셨습니다.
그래요.
들어가세요.
어, 행복한 Happy New Year 되고 메리 크리스마스.
오상원, 나 좀 보지? 오상원, 야! 야! 왜 날 무시하는 거야? 어떻게 해야 되지? 어? 어? 카리스마 있는 상사 되는 법? 이 책을 보고 그 녀석에게 단단히 혼쭐을 내줘야겠다.
내가 지시했던 사항들 있잖아요. 그게 지금 충분하지가 않아요.
저만 믿고 따라오십시오.
내가 왜 당신을 따라가나? 당신이 날 따라와야 돼.
알겠습니다. 역시 부장님 사랑합니다.
자, 바이어 만남이 좀 만남, 바이어를 만나기 하면 되는 겁니다.
오상원! 오상원 나 좀 보지?
이게 어쨌든 뭐 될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은
오상원 나 좀 보지? 아!
아봉이 없습니다.
카리스마 있는 상사 되는 법 책을 한번 봐야겠어.
있다는 겁니다.
어? 첫 번째 째려보기?
이천 퍼센트를 달성한 겁니다. 이천.
오상원! 오상원!
지금 뭐 하시는 겁니까? 업무 중에. 김대리 빨리 자리에 앉아요. 내 선풍기 몇 번을 아, 뭐야 이
대리님, 무슨 일이시죠? 아니,
오천 원이야. 그 오천 원으로 버거킹 가서 치즈 와퍼랑 콜라 사와.
치즈 와퍼랑 콜라가 오천 원으로 안 될 텐데 더 비쌀 텐데 이걸 어떻게 제가.
아! 분명히 그 오천 원으로 절대 못 사. 자기 돈 보태서 사야 되는데.
여기 말씀하신 햄버거 사왔습니다.
돈 부족해서 네 돈으로 샀지.
제가 이 리브메이트 어플을 통해서 버거킹 쿠폰을 다운받아서 대리님이 주신 그 오천 원으로 모든 걸 해결했습니다.
아! 리! 리브메이트 뭐 무시하는 거야? 영어 쓰고. 아! 도대체 어떻게 살 거야 너?
리, 리브메이트! 아!
거짓말!
리브메이트!
거짓말!
집중! 지금 오사원을 김대리가 업무적인 일로 심부름을 시킨 게 아니라 개인적인 용무 때문에 심부름을 시켰다. 그것도 고작 햄버거 하나를!
맞습니다.
말이 된다고 생각해! 내 거는! 아! 뭐야 이
아이, 부장 참으십시오! 아이, 참으세요! 아이, 부장님! 참으십시오!
이게 내가 분명히 금고를 열었던 적이 없는데? 아니 이게 왜 열렸지? 저 사원 여러분들, 불미스러운 사건이 일어났습니다.
아, 예, 부장님.
돌잼 상사 부서 안에서 굉장히 불미스러운 일이 발생됐습니다. 누... 누가 내 금고를 열었어! 여기 굉장한 게 들어있었습니다.
아, 굉장한 거라면 저희 돌잼 상사 관련된 업무 서류입니까?
아닙니다.
닌텐도 게임기죠?
그런 게 아닙니다! 여기 안에 내 핫바!
아빠요?
<laughs> 핫바!
아빠를 금고에 왜 넣어요?
모두 눈을 감아주세요. 양심의 손을 얹고 내가 핫바를 훔쳤다 하는 사람 손 들어주세요. 양심의 손을 얹고 눈을 감아주세요. 눈을 감아주세요. 김대리 눈 감으세요.
가면 안 돼요.
눈 감으시라고요, 이 눈을.
가면 따니깐요.
눈 감으라고요!
가면 따고!
자식이 눈 감으라고! 김대리 미안해요.
네.
여러분들에게 기회를 드리겠습니다. 핫바 드신 분들은 저 금고에다가 핫바를 넣어놓으세요. 알겠습니까?
네. 지금 사건 심각한 거 알지?
맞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겠어?
핫바를 사오는 게 맞다고 생각합니다.
너가 사와.
아니, 대리님, 돈도 안 주고 제가 어떻게 핫바를 사옵니까? 이건 말이 안 됩니다.
지금 말대꾸 하는 거야?
말대꾸가 아니고 이건 말이 안 되는 거죠. 제가
응! 사오라면 사와.
그냥 강제로 사와라 이거 아닙니까?
어, 뭐지? 호력이 없어진 건가? 다음 장을 넘겨봐야겠어. 벌크업? 야!
아!
돈 안, 안 줄 거야! 네가 나와!
당장 사오겠습니다. 아, 아 무서워.
이번엔 네 돈으로 사왔겠지?
이번 핫바도 제 돈으로 사온 게 아니고 이 리브메이트 어플을 통해서 포인트리 차감을 한 뒤에 간편 결제로 사왔습니다. 제 돈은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이게 포인트인데 이걸로 결제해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포인트리 차감을 통해서 간편 결제로 사왔습니다.
말도 안 돼!
Hello everyone. It is Hello.
어이?
My name is Zing Zing Do.
아, 제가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안 드렸군요. 이분 같은 경우에는 그 미국 본사에 있는 도징징 부장님.
아, 진짜요?
예.
Yeah.
자, 우리 그 오사원이 하버드대 나오지 않았나? 우리 오사원.
예.
아하.
이쪽은 본사에 있는 도징징 부장님이라고.
아.
Can you speak English?
Yes. Hello, 매니저 도징징. My name is 오지환. Welcome to our 돌잼 company.
What?
Hello, 매니저 도징징. My name is 오지환.
What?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누구세요?
미국 지사에서 온 징징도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아니, 한국어를 굉장히 잘하시네요.
아버지가 한국인이거든요.
인사하는 거예요.
제가 한국에 왔으니까 전통 티를 마시고 싶은데.
제가 갔다 오겠습니다.
아, 김대리 빨리 갔다 와.
네.
예.
네, 한국
아,
아, 예.
전통차 갖고 왔는데요.
와우!
원샷!
원샷! 오케이.
아니 김대리 뭐 갖고 온 거야?
한국 전통적인 차 까나리.
김대리! 지금 미국에서 엄청난 부장님이 지금 오셨는데 지금 이렇게 까나리로 장난이나 치고 스타벅스 가서 아이스 아메리카노 사와!
네.
아유, 죄송하게 됐습니다. 이거 이거.
너도 분명히 들었겠지만 스타벅스 가서 커피 사와야 돼.
네.
물론 네 돈으로 말이야.
부장님이 대리님한테 시키신 건데 제가 왜 가야 됩니까?
증거 있어?
대리님의 일을 저한테 미루지 마세요.
아!
대리님이 아무리 이렇게 나와도 저는 가지 않겠습니다.
뭐, 뭐지? 안 통하잖아. 어? 치명적 표정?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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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바로 사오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아, 아 무서워. 아.
이 책 정말 마음에 들어.
부탁하신 스타벅스 커피 사왔습니다.
네 돈으로 사왔겠지 이번엔?
이번에도 리브메이트 어플을 통해서 공짜로 사왔습니다.
그게 무슨 소리야!
리브메이트 어플을 통해서 스타벅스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구입해왔습니다. 공짜로요.
리브메이트가 뭐냐고!
스타벅스 기프티콘 받는 법. 앱스토어나 구글 플레이에서 리브메이트를 다운받고 개인정보를 입력하고 회원가입을 완료한다. 프로모션 코드에 돌잼을 입력하면 스타벅스 기프티콘이 들어오는데 쿠폰함에서 스타벅스 기프티콘을 확인할 수 있다.
우리 도혁이가 맨날 집에 오면 반찬도 안 먹고 엄마 이 나한테 뽀뽀도 안 해주고 짱이 무너져요 우리 오사모님.
그래서 저한테 어떤 대가를 원하시는 거죠?
요거
제가 굳이 그거를 김 대리님한테 할 필요는 없다고 생각하는데요.
음. 에? 이거 십만 원인데 밥값 하시고 우리 도혁이 좀 잘 부탁드려요.
헐!
돌잼 돌잼 돌잼.